광물이 모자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계속하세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 상대로. 이거 너무 쉽겠는걸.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뭔 일인가요? 라자.
대아몬 알리스가 준비됐다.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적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ATM을 늘리.
난 복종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마무시한데. 고수로 변이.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내 구조물은 너보단 잘 싸워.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뭔 일 있어요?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자, 서둘러.
완료.
끝이 보인다. 좋아. 아포칼리스크 상상 준비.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서둘러.
안 좋은 일인가요?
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 이 겁쟁이들을 간지를 없애버려라.
잘 들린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네, 알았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합리적인 요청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고수로 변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우, 그래. 먹잇감을 추적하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지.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무슨 일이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내 구조물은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완료. 가서 도와줘. 아주 창조적이야.
나의 힘은 그때와 맞먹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래, 그래. 잘 방어했다. 중요한 건 내가 이겼다는 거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사령관님, 왕복선 일부가 우리의 저지선을 뚫고 탈출했습니다. 나머지 왕복선들은 탈출하지 못하게 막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넌 시민들의 면제가 있는 건가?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가자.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내게서 벗어날 순 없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무슨 일? 네. 계속하세요. 난 복종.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이제 알렉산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변이 완료. 아주 참.
현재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힘은 우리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뭔 일 있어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네, 네. 아, 뭔 일 있어요? 예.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무슨 일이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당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 완료.
자, 내 자랑스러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오늘 해야 할 착한 일은 여기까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들이 적과 교전 중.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광물이 더 필요해. 아주 널려 있는데 말이야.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유화들아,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이 전사들이 적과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인걸.
광물이 모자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무엇으로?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연료 건물을 만들 시간이야. 연료 건물을 만들 시간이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허, 한심하긴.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목표가 건재하다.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내 부족이 너보단 잘 싸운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게 공격이야. 확실히는 겠지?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이다. Go go go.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조언 하나 하지. 실력을 더 쌓아라.